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 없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면서 하기 싫은 행동을 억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해보고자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진다. 우리는 종종 현재의 감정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모든 것을 치유하는 약입니다. 오늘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그 감정을 잊고 당신도 그 사람의 행동을 잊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의 미움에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대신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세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나만 미워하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 당신을 미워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아마 다른 사람들도 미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의 미움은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가치는 당신의 행동과 성품에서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긍정적인 면을 강화하세요. 상대방은 어차피 고마운 줄 모른다. 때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많은 것을 해주지만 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길지도 모릅니다. 인생은 수학이 아닙니다. 내가 남들에게 베푸는 그 어떤 자그마한 인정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절대로 온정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어차피 그것을 고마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내가 해야 할 기본적인 도리를 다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과 평생 함께하지는 않는다. 인생은 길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갑니다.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과는 어쩌면 짧은 시간만 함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의 미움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당신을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선택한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들과의 긍정적인 관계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내가 잘 보여봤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미워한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당신이 아무리 잘해도 당신을 미워할 이유를 찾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행동을 다른 사람의 반응에 맞추기보다는 당신 자신의 기준과 가치에 맞추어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믿는 것을 위해 서 있으세요. 그것이 당신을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들을 기억하며 우리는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미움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며 당신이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미움이 아닌 당신의 사랑과 열정으로 그 이야기를 채워나가세요.